안녕하세요. 그릿에듀의 동일여고와 고삼 강의를 맡고 있는 조봉현입니다. 자, 오늘 윈터스쿨에서 어떤 거 배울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거 되게 짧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아, 그래도 한 십오 분 내로 끊으려고는 하는데, 자, 중요한 건 앞에 부분에 몰려 있습니다. 뒤에는 어차피 프로그램 설명이잖아요. 여러분 스킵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프로그램은 내가 나잖아. 잘생겼잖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것까지 다 보시면 좋겠지만 앞에 여러분들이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고 지금 수능이 어떻게 출제되는지 그리고 동일여고의 경향은 어떤지에 대해서 나오니까 그걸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같이 하게 될 윈터스쿨을 고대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됐어요. 살이 좀 쪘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물론 여기 그릿에듀 제가 여기서 강사를 하고 있지만 되게 제일 좋아하는 학원이기도 합니다. 아, 물론 다른 학원에서 대한 설명회를 할 땐 다 그렇게 얘기해요. 죄송합니다, 유홍석 대표님. 자, 여기 보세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주기수와 아이콘카 제 자료 제작을 제가 보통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 자료 제작했다는 뜻이 뭐냐면 여기 있는 사이트들이요, 이그잼포유를 포함해서 한국에서 영어 강사와 영어 학원들이 제일 많이 쓰는 자료들입니다. 제가 그 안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저는 대부분의 자료를 만들어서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일여고스럽게 금천구스럽게 다 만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유에이 수능평가 분석 자문위원입니다. 수능이 어떻게 나오는지 전국의 기준 안에서 저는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저 이거 자부하지만 금천구에 딱 두 명 있습니다. 저희 수학 강사이자 대표이신 유홍석 선생님이랑 저랑 딱 두 명 들어갑니다. 자, 전국구로 가는 수능의 기준점 잡는 사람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 지금 여기 보시면 그릿에듀에서 고삼 사관학교 맡고 있다 그랬잖아요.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게 뭐냐면 저는요, 고등학교에서 하고 있는 모든 영어 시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전부 다 가르쳐본 경험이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예술종합학교 한예종에 예술경영하면 거기에 영어 제시문이 나옵니다. 그거조차 가르쳐보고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비 고일에 어떻게 공부를 했든 간에 여러분들의 목표가 있으면 그 여러분들 상태 하나하나에서 최고의 상태를 만들어주기 위한 길을 한 번씩은 다 밟아봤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많이 할 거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활용해서 그리고 제가 가본 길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길도 만들어보고 같이도 걸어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전 금천구에서 강의가 오 년 차입니다. 이미 이제 학부모님들 그렇고 제 이름을 아는 분들이 꽤 되시는데, 자, 중요한 건요, 저 현대시장 뒤편에 살았거든요. 그럼 현대시장 뒤편에 뭐가 있냐면 곱창집이 있습니다. 자, 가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같은 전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뭘 어려워하고 금천구에서 뭐가 힘들고 뭘 목표로 해야 될지를 저는 정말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러니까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에 대한 얘기부터 해드릴게요. 수능이 요렇게 나왔거든요.
먼저 추정했을 땐 종로학원에서는 육 점 오 퍼센트 일 등급 비율입니다. 구십 점 이상짜리. 메가스터디에서는 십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저는요, 십 점 오 퍼센트라고 얘기했습니다. 살짝 교묘하죠? 육 점 오 퍼센트면 상당히 어려운 거고요. 십삼 퍼센트면 쉬운 거죠? 중간이었습니다. 자, 정답은 뭐였냐면 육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어려웠어요. 육 점 오가 아니라 사실은 육 점 이 퍼센트였어요. 더 어려웠다는 거죠. 자, 어려웠던 이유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색깔 쳐놓은 거 있죠? 이게 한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한 문장짜리가 굉장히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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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다 보니까 호흡이 길어지면서 내가 이해한 게 어디까지 내려가는지를 종잡질 못했어요. 그래서 대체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이러다가 그냥 망해버리는 거죠. 감으로 선택을 하고요. 자, 이거는 사실은 구월 달까지 모의평가에서 어려운 문제를 제가 이렇게 색칠을 해놓은 건데요. 실제로 이번 수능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장난 아니죠? 이거 한 문장이에요. 실제로 이게 답의 근거였기 때문에 요거 해석 힘들었으면 답을 틀릴 수밖에 없었고 이게 오답률 일 위의 문제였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어, 나랑 공부하면 돼. 어, 물론 저는 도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의 목표가 일단 이겁니다. 자, 영작하십시오. 영작 분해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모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긴 문장이 있으면 해석 연습, 해석 연습을 열심히 하는 것도 당연하지만 영작하고 학교에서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하나하나씩 의역도 하고 스스로의 단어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연습이 우선 필요하고요. 당연히 윈터스쿨 때 이런 거 할 겁니다. 사실 윈터스쿨 때 저는요, 지문도 다루고 영작도 어법도 다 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게 긴 문장 해석이라고 보거든요. 특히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갈 때 이거 안 해놓으면 내년 고삼 올라갈 때 해야 되는데 그때는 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국어도 하셔야 될 거고요. 수학도 하셔야 될 거고요. 탐구도 하셔야 될 거고요. 하지만 지금은 그만큼의 생각은 없죠. 그러면 내신하고 수능이 동시에 엮이고 있는 이 파트, 긴 문장 해석에 여러분들이 힘을 좀 쏟으면 정말 내년이 훨씬 쉬워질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 제발 요거 하시고 윈터스쿨 때 요거 많이 할 겁니다. 긴 문장 해석. 쉽게 말하면 스물다섯 개 이상의 단어가 있는 문장 해석. 자, 그러면 동일여고가 어디 수준에 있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요런 표 본 적 있나요? 예, 거의 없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더 중요한 게 A부터 이 등급이라는 것도 있어요. 사실 더 중요하진 않아요. 자, 근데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의 공부 분위기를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상대평가고요. A부터 이 등급은요. A, B, C, D, E. 얘는요, 절대평가예요. A는 쉽게 말해서 구십 점 이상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 등급은 육십 점 미만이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학교 따라서 혹은 과목 따라서 다 다르긴 하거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적어도 A랑 B의 등급이 많으면 일, 이 등급이 숫자는 정해져 있다 하더라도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뜻이겠죠. 육십 점 미만, 즉 놓는 친구들은 이 등급에 몰려있기 때문에 이 비율이 많으면 공부가 학생들이 극과 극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안 하던가 완전 잘하던가. 자, 그럼 그 얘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동일여고 바로 보시겠습니다. 동일여고 A 비율 구십 점 이상 십구 퍼센트래요. 어, 이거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면요, 구십 점 이상이 십구 퍼센트라고 하면 여러분 구십일 점 맞으면 몇 등급? 그래요, 삼 등급이에요. 일 등급, 이 등급을 넘어서는 수치가 되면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숫자는 좋을지언정 평가 등급은 별로 나, 네, 좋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게 어떻게 됐냐면 이 학기 때는요. 지금 여러분들 예비 고이들의 성적입니다. A 비율이 이십육 점 오 퍼센트예요. 더 늘었죠. 공부 진짜 열심히 한 거야. 이거 보고 감동했어요. 그리고 E 비율, 공부 안 하는 학생들은요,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물론 D 비율이 십칠 점 구 퍼센트로 조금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공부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은 거잖아. 대박, 제일 잘하는 학교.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번 일 학기 때 더 심해졌어요. 공부하는 사람들은 계속 유지가 되는데 공부 안 하는 사람들이 줄고 있습니다. 잘하는 학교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그래프, 이런 숫자는요, 이런 수치는 보통 자사고에서 나옵니다. 자사고는요, 일 등급 있죠. 아, 일 등급 말고 일 등급은 사 퍼센트로 정해져 있으니까 구 등, 구 등급? 구십 점 이상의 학생들이요, 보통 칠십 퍼센트가 됩니다. 적어도 절반이 넘어요. 절반이 넘는다는 얘기는 내가 구십 점 맞았는데 딱 두 개, 세 개를 틀렸는데 오 등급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도 공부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학교 이러고 있어요. 자, 자, 폄훼하려는 거 아니고, 아, 폄훼가 아니죠. 폄하하려는 건 아니지만 평범한 학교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금천고가 저는 가장 평범하다고 보는데 금천고의 경우 A 비율이 삼십 퍼센트예요. 어휴, 많죠? 공부 잘하고 있는 거야. 열심히 하는 학생 많은 거죠. E 비율 보세요. 이것도 삼십 퍼센트입니다. 안 하는 학생도 똑같이 있는 겁니다. 사실 이 학년 올라오면서 어, 나는 다른 거 할 거야, 예체능 할 거야, 혹은 정시할 거야 이러면서 내신 던져요. 그런 친구 많습니다. 근데 동일여고는 다 하고 있잖아. 자, 잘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학교 잘하고 있고요. 이러면 여러분 학종이랑 사실은 학종보다도 어, 왜 기억이 안 나죠? 자, 학종이라도 교과 그런 수시도 잘 갑니다. 왜냐면 이 그래프를 보는 순간 교수들이 얘네 학교 좋은 학교구나를 눈치를 채거든요. 자, 그래서 동일여고가 상당히 잘하고 있는 학교고, 그리고 하나 더 내신이 매우 치열하다는 것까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신 개치열하겠죠. 자, 그러면 내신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문제를 풀어왔고 어떤 문제로 점수를 따왔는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있는 일반적인 문제들입니다. 대의파악, 간접쓰기, 지칭추론, 내용일치, 주제 제목 요지, 글의 순서 에이비씨 문장 끼워 넣기, 그리고 연결사 문제. 자, 이런 거 있죠? 자, 여러분들 요거 맞았다고, 요거 적중했다고 막 홈페이지 올리고 블로그 올리고, 물론 저도 옛날에 했지만 외워도 푸는 문제잖아요.
이거 다 맞으면 몇 등급? 사 등급에서 오 등급입니다. 이거 틀리면 안 되는 문제지 맞았다고 좋아하는 문제는 아니죠. 그럼 여러분들이 실제로 힘들어하는 문제는 뭡니까? 당연, 당연하게도 변형 문제겠죠. 근데 동일여고도 변형의 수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자, 동일여고의 특은 뒤에 보시, 보면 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언제나 고민을 해주셔야 되는 건 변형이 됐을 때 특히 어법과 어휘가 굉장히 많이 변형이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어, 반의어 이외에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걸 생각을 좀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객관식에서 어려운 문제란 어휘를 변형하든가 어법을 변형하든가 같은 내용을 다르게 말하는 paraphrasing이 들어가든가 이 정도 문제만 맞추면 일단 삼 등급까지 확보가 됩니다. 여기가 삼 등급. 자, 그럼 이제 여러분 일 등급과 이 등급을 가르는 문제를 보셔야 되겠죠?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중간고사. 아, 여러분들이 아니지. 여러분들 선배 얘기입니다. 아까 그래프도 그렇고 지금 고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선배들이 제일 힘들어했던 게 뭐냐면 지문 밖에 있는 요약문을 완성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다 외워요. 진짜 잘하는 학생들 많이 외우죠. 근데 그렇게 외운 걸 가지고 어? 나 그냥 여기 있는 거 문장 하라 그래서 그러니까 갖다 외운 거 쓸 거야. 이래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지문 외에 외우지 않은 문장을 영작하라고 나옵니다. 자, 그 문제가 제일 어렵습니다. 자, 두 번째, 선지가 영어인 것도 어렵고요. 범위 외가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동일여고는요. 뭐가 있을까? 다지 선다형이 존재를 합니다. 단순하게 틀린 거 하나 고르세요가 아니라 A, B, A, B, C, A, C, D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다 고르라고 요구를 하기 때문에 굉장한 정확성과 자기 확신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 문제까지 나와서 여러분들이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예 문제를 보여드리죠. 오른쪽은 서답형 삼 번. 물론 여러분 그 범위 자체가 수능 특강을 썼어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수능 특강은 쓸 수도 있지만 그거는 결국 공부하게 될 거잖아요. 근데 밖에 나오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맞출지가 일 등급과 이 등급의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걸 토대로 이렇게 요약문을 만드셨대요. 아니, 이것도 좀 웃깁니다. 요약문을 만들면 보통 한 문장 짧게 만드셔야 되는데 굉장히 길죠. 네, 이런 거 영작하게 만듭니다. 요약문 그래도 이렇게 한국어 주셨고요. 마지막 조건도 줍니다. 네, 이런 거 계속 풀 겁니다. 선생님 내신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요. 내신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당연하게 우리 뭐 할 거냐면 모의고사 유형 접근하고 수능형 문제 계속 풀 겁니다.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수능 특강으로도 풀기는 풀 건데 이걸 하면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문제들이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끝까지 여러분들이 디테일을 챙기면서 가는 게 이번 방학이 돼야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지선다형 문제들이 있죠? 자, 어떻게 제가 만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저는 칠지선다형, 육지선다형입니다. 선택지가 굉장히 많고 오밀조밀하게 잘 모여 있습니다. 개념을 구분을 팍팍팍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풀 수가 없어요. 여기서도 보실까요? 어법상 틀린 것을 바르게 고치시는데 정답 몇 개? 최대 삼 개. 영, 아니요, 정 영 개일 수는 없고 한 개일 수도 두 개일 수도 세 개일 수도 있다는 거. 중요한 건 무엇? 확신. 완벽하지 않으면 감으로 때려 맞추면 못 풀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내신과 굉장히 유사하죠? 자, 그래서 이런 거 많이 풀 거고요. 당연하게도 앞에 있는 그런 것들 있죠. 요런 요약 문제. 요거 제가 보통 만듭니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거의 모든 문제를 만들어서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다른 데서 제가 판매를 하기도 하지만 동일여고건 절대로 제가 판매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자, 그래갖고 자료 대란이 일어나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제 거 이번에 완벽한 걸 보여드릴 거예요. 중간고사 때. 그 이전에 프리뷰로 한번 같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 우리 겨울방학 때 이런 얘기합니다. 긴 문장 해야 되고 동일스러운 문제 풀어야 되죠. 자, 그걸 수능 특강으로 할 겁니다. 수능 특강에서 어렵고 힘들고 중요한 지문 백 개 딱 뽑아서요. 먼저 유형별 접근법을 배울 겁니다. 그리고 유형별 접근법을 배우면 거기서 문제를 푸는 방법을 갖고 생각의 기준을 잡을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본 적이 있어요? 처음에 어? 이 세상의 개인들은 자기만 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처음에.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 동시에 들어야 되는 생각이 있어요. 뭘까요? 개인에 대한 얘기했으면 사실은 동시에 소셜, 소사이어티, 사회의 관점도 바라볼 줄 아셔야 되거든요. 그룹에 대한 얘기도 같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수능적 관점인데 이걸 여러분들이 같이 하게 되실 거예요. 예를 들면 기술이 생태계 파괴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럼 뒤에 자연보호에 대한 솔루션이 나오지 않을까? 이걸 제가 굳이 생각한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끄집어 나와야 돼요. 이게 수능 잘 보는 사람들의 원칙이고 머릿속에 수능 문제를 풀었던 사람들이 갖고 있는 힘입니다. 그걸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긴 문장이랑 패턴들을 계속 한다 그랬죠? 긴 문장 있으면 단순하게 똑같은 문장 계속 보는 것도 아니고 그거랑 비슷한 형태의 문장들을 다른 소재로 계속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내신형 과제물 아까 한 거 할 거고 결국엔 이비에스 단어 천 개 이상, 그리고 요약문이랑 주요 문장 이백 개 이상 영작해보고 암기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포커스로 잡는 게 요거거든요. 자, 그릿에만 있는 겁니다. 저희 오혜빈 선생님도 그리고 소진 선생님도 같이 하시는 건데요. 국어와 배경지식 콜라보레이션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소재가 굉장히 추상적일 텐데요. 자, 그런 것들 있죠. 일 주차 과학기술 에이아이와 프로그래밍 국어에서도 다룹니다. 이 주차 환경보호와 생태계, 생태계와 신기술 같이 다룹니다. 마지막 예술, 화성학과 음악 구성 같이 다룹니다. 물론 요거는 수정이 될 겁니다. 조금 더 동일스럽게 얘기를 많이 거치고 있는데, 자, 이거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최대의 효과를 주기 위한 방법이니까 좀 잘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이거 다른 데서 하면 따라한 겁니다. 왜냐면 이거 우리만 시도하고 있어요. 자, 확실하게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 줄여드릴 거예요. 완벽하게 공부하겠지만, 그리고 나서 응용까지 대처할 수 있게 만들겠지만 공부하는 시간 줄여줄 수 있게 영어, 국어 같이 이런 식으로도 콜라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관리는요, 당연히 예습하고 복습하는데 예습 시간까지 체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복습까지 이어지게 만들 거고요. 그리고 피드백 페이퍼, 뭐가 부족한지 계속 계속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올 거거든. 여러분들이 숙제 백 개 오잖아? 그런 거를 신랄하게 쓸 거예요. 자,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렇게 복습 강의 있을 거고요. 네, 좋아요는 바라지 않지만 싫어요는 안 눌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당연히 자체 교재 씁니다. 자, 저는요, 적당히 할 생각은 일단 없어요. 여러분들이 행복한 겨울을 맞이했으면 좋겠기 때문에 특히 내가 뭘 했고 어떤 것, 내가 한 것들이 실제로 점수로 이어지는 걸 저는 계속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중간고사, 기말고사, 고삼까지 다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실은 그 이후에 진짜 지식인이 되는 대학생까지도 오늘 했던 영어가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적당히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에게 감정 상하지 않고 잘 공부할 수 있게 최대한 많은 과자와 이런 잘생긴 외모까지 제공을 해드리겠지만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의지를 좀 가지시는 겁니다. 자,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 등급도 일 등급 될 수 있는 게 사실은 영어거든요. 저는 거의 유일한 과목인 것 같아요, 그게. 합시다. 꾸준히 하면 할 수 있습니다. 강약을 줘가면서 같이 하는 그런 사람 될 거고요. 끝까지 하는 힘을 기르는 우리 그릿에듀에서 조봉현과 같이 꿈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인스타그램은요, 요거예요. Someday helpful. 언젠간 도움이 될 거라는 이런 강렬한 소망을 갖고 있는 인스타그램 아이디입니다. 자, 전화번호는 요렇습니다. 자, 요거 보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 궁금한 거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금천구 문일고 앞에 있는 그릿에듀에서 만납시다. 바이바이.